낮보다 더 조용한 바다. 은빛 달빛 아래 파도는 더 고요하고 더 천천히 밀려옵니다. 소리는 줄고 풍경은 잔잔하죠. 누군가는 이 시간의 바다를 낭만이라 부릅니다. 연인과의 산책, 친구들과의 모닥불, 조용히 파도를 바라보는 혼자만의 시간. 하지만 그 평온함 속엔 우리가 미처 몰랐던 위험들이 숨어 있습니다. 밤의 바다는 낮과는 전혀 다른 풍경을 보여줍니다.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밤의 바닷가가 더 위험한 이유입니다. 낮의 바다는 넓고 밝습니다. 수면 아래를 들여다보면 물결과 지형, 발밑 상황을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죠. 하지만 밤의 바다는 다릅니다. 빛은 닿지 않고 주변엔 가로등 하나 없습니다. 어디가 모래사장이고 어디가 바위인지조차 분간할 수 없어요. 우리는 어둠 속에서 감각에 의존한 채 움직이게 됩니다. 낭만은 여전하지만 그만큼 위험도 함께 커지는 시간이죠. 바다는 스스로의 호흡처럼 시간에 따라 밀물과 썰물을 반복합니다. 낮보다 밤에 조수간만의 차가 더 크게 나타나기도 하죠. 조용했던 모래사장이 단 몇 분 만에 물에 잠기는 건 드문 일이 아닙니다. 특히 서해처럼 갯벌이 많은 지역이나 경사가 급한 해변에서는 빠르게 잠기는 지형이 많아요. 낮에는 분명히 걸을 수 있던 곳이 밤엔 물속 웅덩이가 되어 사람을 갑작스럽게 빠뜨리기도 하죠. 혹은 단단한 줄 알았던 바닥이 순식간에 무너지는 진흙밭일 수도 있습니다. 빛이 없다는 것, 그 자체로 지형은 함정이 됩니다. 구조의 어려움도 있죠. 혹시라도 사고가 난다면 그 순간부터 더 어려워집니다. 밤에는 구조 요청을 해도 소리가 멀리 퍼지지 않습니다. 사람도 적고 누군가가 알아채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죠. 구조대가 도착해도 어디에 있는지, 상황이 어떤지 파악하기 어렵습니다. 시간은 계속 흐르고 물은 더 깊어지고 체온은 점점 떨어집니다. 바다는 살아있는 공간입니다. 그리고 밤이 되면 그 생물들의 움직임도 바뀝니다. 해파리처럼 낮엔 잘 보이지 않던 생물들이 밤엔 조용히 다가옵니다. 어둠 속에서 그들의 존재를 눈치채기란 쉽지 않죠. 수온도 빠르게 떨어지기 때문에 체온 유지가 어려워집니다. 단순한 산책이 저체온증으로 이어지는 상황 충분히 발생할 수 있어요. 밤의 바다는 낮과는 전혀 다른 얼굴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. 모든 게 흐릿해지고 우리는 물과 하늘의 경계를 잃은 채 조심스레 발밑을 더듬습니다. 은빛 달빛은 예쁘지만 그 빛조차 물 아래까지 닿진 않습니다. 낭만과 위험이 공존하는 공간, 그게 바로 밤의 바다입니다. 그리고 올여름 바다로 떠날 계획이 있다면 낯선 바닷가 앞에서 잠시만 멈춰서 보세요. 그 아름다운 풍경을 오롯이 누리는 것도 좋지만 무사히 돌아오는 여행이 무엇보다 중요하니까요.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야기가 좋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.